많이 구독해주세요. 좋아요는 필수.
아, 왜 생파를 먹어?
이거 먹어볼래?
이거 먹을래?
그래, 먹어봐.
이것들이 이 녀석들이!
먹을만하네. 간니닌니
다이어리!
구독은 필수.
안녕하세요, 간니 오늘은 저희가 복불복 대결을 할 거예요.
니니입니다. 언니, 어떤 복불복?
오늘의 복불복 주제는 라면이에요. 저희가 라면 재료를 뽑아서 그 뽑은 라면 재료들로 라면을 누가 더 맛있게 만드는지 대결을 할 거예요.
언니 너무 재밌겠다.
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.
고고고!
네, 첫 번째 복불복은 바로 라면 하면 가장 중요한 거죠. 면! 면을 고를 겁니다.
종류가 뭐뭐 있어요?
종류는 열어보면 알지요. 자, 가위바위보 정말 잘해야 됩니다.
안 내면 진다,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자, 우리 지금 닌니가 이겼는데요. 자, 골라봅시다.
좋은 거가 있어요?
좋은 거 나쁜 거 그런 거 얘기 안 해. 자,
앞에 있는 거.
자, 열어봅니다. 하나, 둘, 셋!
라면이다!
자, 지금 닌니가 선택한 면은 라면 과자죠? 뿌셔 뿌셔! 간니는 신라면의 면을 선택했습니다.
어, 근데 다행인데 그냥 삶으면 되잖아요.
제 친구들이 이걸로 라, 라면 끓여봤다는데 맛없대요.
그리고 더 중요한 건 그 뒤에 복불복이에요.
아, 스프가, 스프부터 시작인데.
자, 다음 복불복 준비해주세요.
자, 다음은 스프가 총 이제 두 개가 들어갈 텐데요. 첫 번째 스프 복불복입니다.
안 내면 진다, 가위바위보.
아,
아, 잠깐만. 좀 더 차가운 쪽 이거 할래. 어떡하지? 잠깐만, 다시. 코카콜라 마시다. 아니야, 잠깐만. 간니닌니 다이어리 이거 할게. 아니야.
아, 언니 그냥 이걸로 해. 하나, 아, 언니.
아, 잠깐만, 아니, 처음에 원래 이거였
하나, 둘, 셋!
잠깐, 그, 그, 리나 그 후레이크야.
아, 괜찮아. 언니 이거 부셔부셔잖아.
자, 이번엔 뭐예요?
자, 세 번째 복불복은 마지막 스프에, 자, 스프 아까 총 두 개 들어간다고 했죠? 스프의 결정체! 맛을 내는 정말 중요한 스프!
안 내면 진다, 가위바위보.
자, 열어볼게요. 하나, 둘, 셋!
하나, 둘, 셋! 신라면. 예!
근데 지금 면과 스프가 다 따로따로이기 때문에 과연 어떤 맛이 나올까 궁금합니다.
어떻게 될까?
자, 이번 복불복은요, 라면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찰떡궁합 계란입니다. 자, 과연 어떤 계란이 들어있을지 가위바위보!
안 내면 가위바위보.
오케이. 이번엔
난 이거밖에 원했어.
하나, 둘, 셋! 자, 한번 까볼까요?
해?
어 대박. 아, 운이 너무 좋아.
어, 잠깐만, 나 좋은 건데?
나 운, 아, 우리 운이 너무 좋은데 오늘. 나는 신라면이 매우면은 나 풀어서 먹는데 오늘은 삶은 계란이니까 잘라서 먹으면 되잖아.
지금 <laughs> 지금 간니가 선택한 계란은 훈제 계란입니다. 자, 이번 토핑은 비밀의 토핑입니다. 아주 좋을 거예요. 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.
아,
이거.
자, 한번 바꿀 기회를 줄까요?
아니요.
엄마 말 안 들을 거예요.
아, 오케이. <laughs> 자, 하나, 둘, 셋!
예!
김치 좋은 건데요.
아, 왜 생파를 먹어? 자, 마지막 복불복은요, 마지막 토핑은요, 이거 하나는 진짜 폭탄이 하나 들어있습니다. 복불복에 좀 그 매력이 있잖아요. 폭탄이 하나 들어있는 거. 지금 요 안에 토핑 중에 폭탄이 하나 있습니다.
안 나진다, 가위바위보. 어, 자, 난, 난 투시 능력이 있어. 모르겠다, 이거 할래. <laughs>
한 번에 바꿀 기회를 드리겠습니다. 한 번 상의하세요.
괜찮아, 어떤 라면, 라면이 나도 상관없어.
자, 안 바꿀 겁니까?
네.
둘, 셋!
예!
닌니가 선택한 생 와사비는 폭탄입니다만 또 조금 넣으면 어떻게 맛이 살아날지 몰라요.
저는 진짜 이거만 없으면 완벽할 것 같은데 의외로 맛있을 수도 있어.
아,
왜냐면 이게 맵잖아요. 달콤하잖아.
딱? 저는 이것만 없으면 완벽하지만.
저 찬스 하나 써도 돼요? 아, 제 라면 아빠가 끓여주세요. 복불복 재료로 라면 끓이러 고고고!
고고고!
이렇게 복불복 재료로 뽑아서 만든 라면이 다 완성됐어요. 냄새만 맡아볼게요.
와,
헐, 보기랑 다르게 계란 그 라면 냄새나. 원래 불닭볶음면은 국물을 다 버려야 되잖아요. 근데 요거는 복불복이라서 국물을 넣었더니 불닭볶음 당면 같아졌어요.
먹어볼게요. 와, 면이 이렇게, 과자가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. 많이 먹어봐야지.
불짬뽕 같은 거 있잖아요. 거기에 좀, 좀 더 매운맛인데 근데 거기에 그 뿌셔뿌셔 스프가 들어갔잖아요. 그래서 달콤해요. 음, 맛있어?
어떻게 과자가 이런 맛이 나죠? 진짜 라면 맛이에요. 음, 제 거는 과자면이라서 좀 이상한 맛이 날 것 같았는데 되게 맛있고 고소하고 그런데 여기에 와사비를 반 정도 엄청 넣었거든요. 와사비 맛이 하나도 안 나요.
떡볶이 국물인데 거기 물 많이 추가한 맛이야.
이거는 완전 신라면에다가 김치랑 맛있는 계란을 넣은 듯한 느낌이에요. 나도 막 언니 거 먹어볼래.
음,
와, 누가 끓였는지 정말 잘 끓였구만.
엄마가 만들었구만.
어머, 세상에. 이게 어떻게 과자야? 어머, 국물도 너무 맛있어요.
맛있어 그렇게?
음.
음! 와, 대박. 역시 브라보. 너무 맛있어요.
이제 내 거. 내가 언니 거 먹어볼래.
자, 이번에 간니거 한번 먹어볼게요.
난 나부터 나부터.
매울걸 조금?
와, 한번 먹어볼게요. 저희 맥반석이랑 하나 먹어봐, 먹어봐도 돼요?
네, 저도요, 저도.
Thank you. 아, 그러면 니니 주겠습니다.
엄마.
우와!
맛있죠?
와, 이거 상상할 수 없는 맛이었는데.
<laughs> 정말 맵긴 한데, 와, 여러분 이거 불닭볶음면을 이렇게 물을 넣어서 끓여 먹어도 정말 맛있어요. 진짜 맛있다.
그 불닭볶음 당면은 좀 맵고 마늘 맛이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맵긴 매운데 달콤해요. 뿌셔뿌셔 스프가 들어가서 잘 달콤해요. 저는 이것보다는 불닭볶음 당면이 더 맛있어요. 근데 안 매운 걸로는 이게 더 맛있어. 맛있다. 니블리 여러분들이 누구 라면이 더 맛있어 보이는지 댓글 달아주세요.
오늘은 여기까지.
오늘은 여기까지.
안녕.
안녕!
너무 맛있어. 니니 거예요, 니니 거.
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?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. 꼭이요.